지금 뒤에 보시다시피 이곳은 열여덟 개나 되는 요양시설이 들어서는 요양타운입니다. 이처럼 전국 각지에 요양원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종사자분들도 사십만이 넘어섰다고 얘기하는데 돌봄 노동의 가치가 저평가되고 있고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에서 요양보호사 특별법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아, 오늘 이 지역에서 해고가 되신 요양보호사분들의 시위에 함께 연대하면서 이러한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양보호사 특별법 제정에도 함께 힘 모아 주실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아, 함께 해결에 힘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저는 카네이션이라는 요양원에서 부당해고하고 갑질을 너무 많이 일 년 동안 당한 사람입니다.
그래서 개선을 해보자라고 말을 했다가 사업주가 저만 기간 만료 해고를 해가지고 부당해고 처리하라 이렇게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.
저는 예전에 해고도 당해봐서 복직명령도 다시 받아서 승소한 적도 있고요. 늘 이렇게 저희 노동자들한테 불합리한 일이 많아서 제 한 몸이라도 열심히 이 투쟁에 동참하고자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.